아, 추워, 씨. 이게 뭐야? 타이어 경고등이네? 뭐야, 저압이 두 개? 아씨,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안녕하세요. 복잡하고 어려운 자동차 생활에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오토브라더스의 김 실장이고요.
이케어 팀장입니다.
네, 자, 오늘 아까 제가 좀 발연기를 좀 해봤는데요. 누구나 이렇게 겪는 일이죠. 특히나 이 추운 겨울에.
네, 그렇죠.
특히나 그러죠, 요즘에.
네, 요즘에 많이 이제 연락드리고 오시죠.
네, 맞아요. 뭐 어, 공기 안 맞게 저압 체크 등이 왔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뭐 제 타이어 펑크 났나요? 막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네,
근데 실제로는 그렇게 막 엄청 심각한 일이 아닐 수 있다.
그렇죠.
이렇게 겨울철이 되면요, 공기도 이게 이렇게 추위를 타거든요. 그래서 막 이렇게 팍 이렇게 퍼져 있다가 추워지면 이렇게 움츠러듭니다. 그러면 이제 부피가 적어지니까 당연히 타이어가 이렇게 수축이 되면서, 예, 압력이 줄어들면서 이렇게 저압이 뜨는 겁니다.
압력이 줄어들죠.
그럴 경우엔 뭐 간단하게 긴급 출동 부르면 끝나는 일인데요. 요즘 같은 때 이제 부르면은 막 보통 삼, 사십 분 정도 걸린단 말이에요.
기본이죠, 기본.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자가로 셀프로 넣기 전에 일단 먼저 체크를 해봐야 되죠.
네, 육안 점검.
네, 맞아요. 그럴 경우에는 차를 갓길에다 세워두고, 혹은 이제 우리가 차를 이제 시동 키자마자 바로 뜬단 말이에요. 그럴 경우에는 바로 이제 내려가지고 육안을 확인해 봅니다. 육안 어떻게 확인해야 될까요?
자, 이제 포인트는 요 휠 부분하고 바닥면하고 이 타이어의 그 폭이 얼마만큼 눌렸나를 보고 이제 판단하시면 돼요. 이렇게 많이 이 휠하고 바닥하고 좀 많이 눌렸다 그러면 이건 펑크가 났다 라고 보셔야 되는 거죠.
아, 그래요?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발로 눌러봅니다.
네.
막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게 막 푹푹 들어간다 이러면 아, 이거 펑크 난 거다. 근데 어, 육안을 봤을 때 이상이 없어. 이거 막 이렇게 눌러봐도 큰 차이는 없어.
네.
그러면 아, 이게 지금 공기가 움츠러들었구나 라고 네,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겨울철이라. 네.
그죠? 그러면 이럴 경우에 이제 긴급 출동을 부르거나 자가로 넣어야 되는 건데, 긴급 출동을 부를 거면 이 영상을 안 봤겠죠.
그렇죠.
네, 바로 오 분 안에 공기압을 넣을 수 있는 방법을 이케어 팀장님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가시죠. 음. 일단 보통 뒤트렁크에 있죠?
트렁크에 이제 숨어 있으니까 찾아야죠.
네, 공기압을 셀프로 넣을 수 있는 기계가 뒤에 숨어져 있죠.
타이어 모빌리티.
네, 타이어 모빌리티?
네.
네네.
일단 짐이 먼저 빼세요.
아, 네, 짐 빼고.
네, 짐을 빼시고, 그 다음에 요 트렁크 매트를 들어 올리시면 여기에 타이어 모빌리티 키트라고 써 있어요. 요게 이제 그 세트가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요걸 꺼내셔서, 자, 꺼내셔서 여기서 오픈을 해볼게요.
자, 한 번도 사용을 안 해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이제 공기압을 넣는 콤프레셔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떼어주는 실란트라는 부분입니다. 근데 요거는 권해드리진 않아요. 절대 쓰시지 말아야 되는 품목 중에 하나거든요. 요거 쓰시게 되면 타이어를 탈거를 해서 다시 닦아내고 안 그러면 버려야 돼요.
그렇죠.
교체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요거 말고 요거 쓰시는 것만 일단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거.
이걸로 충분히 공기를 넣고 체크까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자, 요거 보시면 설명서가 이렇게 자세하게 일 번, 이 번, 삼, 사, 오, 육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뒤에 보시면 바람을 넣는 호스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자동차 시가잭에 연결하는 전원이 있습니다. 될 수 있으면 이 기능을 쓰실 때는 시동을 걸어 놓고 쓰시는 거를 권장해 드려요. 배터리가 방전될 수 있기 때문에.
배터리가 또 이제 방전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여기 시가잭을 연결해서 전원을 작동하는 스위치는 여기 있는데, 요 자체를 꽂으셔서 바람을 이제 넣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 요 호스는 필요하거든요. 요 호스를 여기다 이렇게 꽂으세요.
이게 차종별로 조금씩 다를 수 있잖아요.
빼, 다 다릅니다.
네, 다른데 원리는 거의 비슷하죠.
네. 네, 거의 똑같습니다.
전원을 연결하는 거, 타이어에 끼는 거.
네. 네. 그렇게 해서 요 자체를 저희는 이제 실내라 시동을 안 걸고 일단 보여드리기 위해서 할 거니까, 자,
아, 참 더럽네요, 차가.
누구 차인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다 일단 꽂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깜짝 놀랐습니다. 온으로 된 상태가
아하!
지금 현재 지압, 저압이 떠 있어요, 차에.
여기 보시면 이제 차에 두 개가 떠 있네요.
네, 충분히 그 네 개를 갈 수 있도록 길이가 엄청 길죠.
빼셔서 네, 음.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셔서 이제 요 막에 지금 요거를 이렇게 돌리시면 빠지게 돼 있고요. 요거를 이렇게 똑같이 끼시면서 바람 나오는 소리가 들리실 거예요. 이게 지금 이 자체가 눌리면서 이제 바람을 넣기 위해서 그 안에 있는 저기 뭐야 무시를 이렇게 눌러준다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꽂고 지금 보시면 이십팔 정도 들어가 있네요.
그랬더니 공기압이 지금 몇입니까?
이십팔 피에스아이. 까만 거 보시면 여기 피에스아이라고 있잖아요. 빨간 게 바고. 그래서 지금 이십팔 피에스아이 정도 들어가 있는 상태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누시게 되면 요거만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실제로 몇 가지 넣어야 돼요, 공기압을?
요게 숫자로 요걸 참고하시면 돼요.
그러면 둘두로 사, 오, 일, 팔.
사, 오, 열, 열, 열.
그게 아까 여기에 보면
네.
근데 보니까 여기 지금 지구공이 <laughs> 써져 있네요. 지칠공인데, 아, 지구공. 아까 둘두로 사오일팔이었으니까 삼십육 피에스아이를 넣어야 된다. 그러면 똑같이 삼십육으로 넣으면 되는 거죠.
네. 냉간시하고 열간시하고 넣는 걸 좀 다르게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는 냉간시잖아요. 그러니까 냉간시니까 저 삼십육 정도 넣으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게 한 시간 정도 운행이 되고 지금 요 수치가 나왔다. 그러면 여기에서 한 이에서 삼 정도 더 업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빠르게 빼주시면 끝납니다. 그리고 마개는 항상 이렇게 닫아 놓으시고, 자, 이렇게 되고 뒤쪽도
자, 우리 이렇게 그 이렇게 앞에 진짜 실제로 저압이 떠가지고 이렇게 두 개만 해봤는데요.
네. 네.
여러분들 만약에 반대편으로 하려고 그러면 다행히 여기서 다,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서 다시 또, 예, 조수석 쪽으로 해갖고 넘어가서 하면 되는 거고.
조석 쪽으로, 예, 운전석으로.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어, 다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맨 처음에는, 어, 반드시 시동을 켜고 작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모빌리티가, 어, 한 오 년, 오 년, 육 년 전 차량들부터는 기본적으로 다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스페어 타이어가 없으시면.
그쵸? 네, 스페어 타이어가 없으면 반드시 요거는 들어가 있다.
네.
네, 모빌리티는 들어가 있다. 근데 그 안에 들어있는 통은 웬만하면 쓰지 마라.
실란트는 쓰지 마라.
네, 그거 이제 펑크가 났었을 때 이제 그걸로 대체할 수 있는 건데, 그거는, 어, 비용이 더 많이 나옵니다. 나중에 다시 또 하려 그러면.
그러니까 요거 하나 또 팁을 알려드리면, 공기압이 이제 줄어서 누-, 넣다 보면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음.
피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이렇게 치 하는 소리가 나면 그 안에 만약에 피스라든가 뭐가 박혀 있으면 그거를 빼시고 오시는 분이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절대로 그게 박혀 있는 게 있다 그러면 빼시지 마시고 공기압을 지금보다 조금 더 누셔가지고 빠르게 가까운 정비소를 가셔서 펑크를 때우시는 게 맞습니다.
맞아요.
빼시게 되면 바로 그냥 그 구멍을 메꾸고 있던 게 없어지니까 순식간에 빠지면서 공기압도 안 들어가니까 견인을 해야 됩니다.
네. 맞아요. 그러다가 이제 만약에 자 이렇게 다 집어넣는데 또 바람이 빠진다. 그건 펑크입니다.
네, 맞아요.
네, 그럴 경우에 절대 운행하지 마시고 견인을 하시거나 반드시 꼭 펑크를 태우고 가시는 게 돈을 아끼는 지름길입니다.
네. 그렇죠.
네, 이렇게까지 한번 정리해보면 될 것 같죠?
네.
아, 참고로 우리 이 모빌리티를 통해서, 어, 튜브에 바람도 넣을 수 있는 그런 팁도 우리 그 최 팀장님이 아마 알려주셨거든요.
네.
그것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쵸?
개조는 할 수 있습니다.
개조할 수 있죠. 네. 하려면야 뭘도 못하겠습니까?
<laughs>
네. 자, 그럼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네, 같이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구독! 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토브라더스였습니다.
영상 밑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네이버 카페 링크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계약하신 고객의 솔직한 후기들을 확인해보세요. 장기렌트 궁금하신 점 많으실 텐데요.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누르시면 저 김 실장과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